없잖아요.
음.
여기, 여기,
거기 볼트 양쪽에 어, 볼트 볼트를 풀은 다음에
여기 볼트. 볼트가 없어요. 풀어져 있는.
그 다음에 이제 그게 우리가 지금 그 카바가 있으니까 카바를
네, 빼서 여기 플러그요.
음 헤라로 어.
그냥 넣어갖고 그냥 당기면 빠져요.
음, 오케이. 아, 빼고 오케이.
네, 여기가 조금 애매해.
음.
여기가 망가지니까 그냥 뜯으면 이 핸들 안쪽에 위에 카바를 뜯어갖고 먼저 뜯고, 그 다음에 똑같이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뜯고
음. 음, 음. 음.
당겨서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 피스가 두 개 있다고요.
아, 그 안에 피스가 또 하나 두 개 있네.
네. 여기 하나,
음.
여기 플러그 된 거예요.
오케이.
그냥 그대로 잡고 뜯어.
그대로 잡고 쭉 앞으로 빼면은 에스디 카드가 이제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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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에스디 카드가 들은 거죠.
아, 거기에 그거 뺐다가 그냥 세팅하고
예, 예. 껴서 다시 제대로 끼고, 예.
그리고 되나 안 되나 체크해보고 이제 그 그대로 이제 역순으로 조립하면 되네.
그렇죠. 예.
오케이, 오케이.